양양의 한 단위 농협에서 10년 넘게 근무했던 박모 씨. 지난해 하반기 출산을 하고 육아휴직을 하려고 했지만 회사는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. 대신 석 달여 단축 근무를 하다가 자신의 의지와는 다르게 퇴직해야 했다고 박 씨는 말합니다.
나를 내주게 되면 다른 직원들도 육아휴직을 다 내줘야 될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안 된다 해서 그때는 되게 억울했죠.
해당 농협을 찾아 사실관계를 확인해봤습니다. 담당 간부는 육아휴직을 부여하지 않은 사실은 인정했습니다. 하지만 전체 직원이 몇 명 되지 않고 업무 공백이 커지는 만큼 어쩔 수 없었다는 입장입니다. 그렇지만 공식 인터뷰는 거부했습니다. 지금의 남녀 고용평등법에는 육아휴직을 원하는 여성에게 극히 제한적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허용해야 한다고 규정돼 있습니다. 강제 규정입니다.
사업주가 이러한 신청이 있다는 이유로 해고나 불이익한 처우를 한 경우에는 5년 이하의 징역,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.
해당 농협에는 육아휴직을 원하는 다른 직원들도 있지만 엄두를 내지 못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KBS 뉴스 박상영입니다.